삼 회 시작. 자, 빨리 해주세요. 시간 많습니다. 자, 일어서. 자, 식상하죠? 팔굽혀펴기. 그럼 제가 어, 질문을 드릴 텐데 만약에 질문에 대답이 늦거나 그리고 또는 거짓말 할 경우에 팔굽혀펴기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신랑. 자, 크게 외쳐주세요. 신랑. 어, 신부님이 이쁩니까? 쌩얼도 이쁩니까? 쌩얼을 봤을 때 김태희보다 이쁩니까? 아닙니다. 제가 봤을 때 모르, 모릅니다. 엎드려 뻗쳐. 다 모르죠. 쌩얼을 봤을 때 김태희보다 이쁜지는 모르죠. 자, 삼 회 시작. 하나, 둘, 셋, 일어서. 자, 신랑 두 번째 질문 갑니다. 우리 신부님을 사랑합니까? 진심으로 사랑합니까? 우리 신부님이 첫사랑입니까? 엎드려. 아니죠. 저는 아닙니다. 아니죠. 우리 신부님 표정 안 좋습니다. 우리 요즘에 트렌드가 그 끝사랑 아닙니까? 김범수 노래 제목처럼 끝사랑 열심히 하면 됩니다. 우리 그러면 이제 한분 일어서서 그 이제 신부님을 향해서 무릎 한번 꿇어 주십시오. 네, 신부님을 향해서 무릎 한번 꿇어주시고, 우리 신랑님을, 신부님을, 우리 신랑을 진심으로 용서한다면 삼 초간 볼에 뽀뽀를 하고, 만약에 어 중간에 삼 초 셀 동안 중간에 떼시면 그 남은 시간 제가 뽀뽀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 떼시면 안 됩니다. 만약에 혹시나 뭐 용서가 안 된다면 그냥 니킥으로 턱을 팍, 아시겠죠? <laughs> 자, 결정해 주십시오. 자, 하나, 둘, 아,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이 끝나고, 아니, 네, 장난이고, 셋! 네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자, 신랑님 자리해 주시고, 아, 이제 행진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처럼, 어, 정말 축하하러 오신 분들이면, 마찬가지로.